자, 아무튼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저에게 맡기신 거는요, 어김없이 또 어김없이 어김이 없이 매일매일 어김이 없이 스쿼드가 되겠습니다. 오늘도 스쿼드를 들고 저를 찾아오셨고요. 오늘 이제 찾아오신 분은요, 레알 마드리드 단일입니다. <laughs> 레알 단일인데 이계주가 날두가 떴어요. 그러니까 이게 보면은 레벨도 오십삼에다가 거의 안 하는 계정인데 제가 저번에 이제 패키지 깠다가 이 날두가 나왔는데, 그래서 이 날두를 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개주님이 저한테 연락을 주신 거는 이 날두를 넣고 제가 저도 제가 지금 부캐 이제 만들려고 하는 레알 마드리드 단일을 만들어 달라고 연락을 주셨습니다. 보유 순티피는 날두를 제외하고 일조 이천억, 일조 이천억이고요. 백삼십팔 날두는 계속해서 들고 갈 예정입니다. 대가는 최대한 피해주시고 잘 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요청사항이 있어요. 무조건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성능으로 해주시고 일부러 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영미터는 신이다. 감사합니다. 무슨 신인지는 이제 얘기는 안 해주시긴 했는데, 아무튼 그래서 저 날두를 넣어가지고 백 퍼센트 성능 일모팀을 한번 구성을 해보도록 할게요. 알비마요를 하면은 돈이 너무 빡세지 않을까? 아, 근데 마요 말고 딱히 들어갈 만한 게 없기는 하다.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우리? 사둘둘둘로 짜면은 어떤 느낌이 나올지 한번 보자고. 일단은 이거부터 한번 보자. 사둘둘둘의 성능 백 퍼센트거든요. 성능 백 퍼센트. 그래서 내가 생각한 거는 트돈이랑 트지단이랑 여기에다가는 뭐 스네이더나 이런 거 들어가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피구랑 추아메니, 아 맥매도 있네. 맞네, 맥매도 있구나. 링어미도 있죠. 아 맞네, 그냥 링어미를 해도 되겠어. 센백 자리에다가는 밀리탕 바란, 어, 밀리탕 바란 같은 느낌이 제일 베스트인 것 같은데, 이 정도 티피에서는. 그 다음에 레프트백에 테오, 라이트백에 마르코스 요렌테. 아, 마요를 그럼 차라리 그냥 저진으로 쓴다고 생각을 할까? 아니야, 카르비가 성능 대비해서 좀 쓰잘데기 없이 비싼 감이 없지 않아 있거든요. 아, 저 그냥 요렌테 하고 싶은데 요렌테 저진 쓰면 안 되나 그냥? 어차피 백 퍼센트 성능이잖아. 진화랑, 진화랑 이런 것도 마무리를 꼭 해야 되는 건 아니잖아. 얘가 있네. 발베 어차피 지금 씨디엠에 들어갈 자리가 없거든요. 발베가? 저거 한 고진은 얼마 정도 하는데 한 육진 칠진은 얼마나 하나? 사백억, 칠진에 천억. 차라리 칠진을 하나 구해볼까? 이거 칠진에 천억이면 마르코스 요렌테 영진가인데 어차피 스킬 부스트도 똑같거든요? 약발이 이제 약발 사냐 양발이냐인데 약발 사면은 풀백 치고 훌륭해. 잠깐만요. 이거를 칠진이라 보고 그 다음에 얘를 한 일진이라고 보면요, 개처바르는데? 야, 이거 괜찮네. 얘도 체력이 열 칸이잖아. 오, 나이스다 저거. 그러면서 그 다음에 바란, 그러면 밀리탕에 레프트백에다가 테오 헤르난데스, 그 다음에 요게 씨에이엠 쪽에다가 링어미를 그냥 어택미드 링어미로 가는 거야. 충분하거든요. 어택미드 링어미 이거 체감도 괜찮아가지고 돈 가능한데? 야, 구성 끝났는데?
이런 느낌으로 가는 거지. 근데 여기서 약간의 변형을 좀 준다 그러면 그냥 사사이 홀딩을 하고, 아 근데 씨 레알 단일에 지단 빠지는 게 말이 되나? 라는 생각이 좀 드네. 요거까지도 가능하겠고요. 이거냐 아니면 저거냐거든? 아니면은 이것도 가능하긴 하겠다. 만약에 윙어 포메이션을 가겠다 그러면 음 요런 느낌. 아니면 좀 그냥 포메, 포파를 감안한다 그러면 나는 이것도 괜찮다고 봐. 차라리 짝발러가 싫다 그러면 요렌테 할 수도 있어. 어, 요런 느낌도 가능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느 정도 진화도 될 거고, 요렌테냐 아니면은 내 벨링엄이냐만 감안하면 될 것 같거든요. 어, 포메이션 혹시 뭘로 가고 싶은지를 개주한테 한번 물어보자. 아, 저 그리지만 지가 결국에 잘못한 거긴 하지 그것도. 오, 있네. 저기 구십 없는 것 같습니다. 반환 들어갈게요. 오케이, 이거 걸어놓고 육백억. 아, 이거는 아마 진화해볼 만하다. 그 다음에 키퍼에다가는 쿠르투아로 가겠습니다. 때문에 스킬 부스트가 지금 메타에 맞는 카드가 지금 우리가 사야 되는 게 발베르데랑 링어미, 어, 이렇게 두 개, 두 개가 되겠네요. 아니야, 이거 그냥 링어미로 갑시다. 왜냐면은 성장 그게 너무 없는 것 같아. 지금 보니까 지금 성장 그게 너무 없거든요. 얌전하게 링어미 가겠습니다. 예, 이거는 그러면 성장재료 수급도 필요하잖아요. 예, 제가 누누이 말하죠. 매니저 모드에서 승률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이거 링어미로 가겠습니다. 아, 링어미로 가서 사일일이 내로로 하면은 포지션 파괴가 한 명만 들어가면 되거든요. 어, 이렇게 가면은 링어미 한 명만 포지션 파괴가 들어가면 되기 때문에 이거 링어미로 하겠습니다. 개주님이 아니면은 정 H서가 솔직히 너 내 방금 내 뼈대 나가게 했잖아. 바보들, 아 그냥 바보니까 저런 짓 하겠지. 아. 아 맞네. 아, 아 내가 생각이 짧았다. 맞네. 바보니까 카카오 채널에다가 욕을 쓰겠지. 아, 아, 아. 카카오 채널은 욕설 남기면은 이거 바로 신고가 가능하거든요. 아니 카카오가 국내 기업이잖아. 근데 오케이, 뭐 발롱몰이 해도 되는데 라크로케타인에 하나 들어갔으면 좋겠어가지고 그래. 오케이, 슛. 그렇지 하고 바로 이어서 슛. 하하, 까비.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도 확실히 레알이 돈이 되니까 자 디자인이나 성능이나 좀 잘 나오는 것 같고요. 라인업 하루 만에 끝낸 게 진짜 처음이거든요. 예, 하루 만에 라인 구성, 예, 끝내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투톱에다가는요, 원래 개주님이 갖고 계셨던 얼토티 날두랑 트돈으로 배치를 해놨습니다. 왜냐면 이제 날두가 힐투힐이라는 장점이 있지만 라크로케타라는 개인기가 없기 때문에 옆에는 이제 양발에다가 라크로케타에다가 플립플랩까지 활용이 가능한 트돈.
양 사이드에다가는요 벨링엄과 지단으로 배치를 해놨습니다. 지금 센추 지단, 이런 지단보다도 훨씬 더 메리트가 있는 지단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센추 지단 말고 트지단으로 배치를 해놨고요. 그 다음에 반대쪽에는 민첩성이 올라가는 벨링엄으로 배치해놨습니다. 이런 식으로 약간 특훈, 스킬 부스트, 강화 이런 게 높지 않으신 분들은요, 웬만하면 스킬 부스트가 그래도 민첩성을 올려주는 이런 애들을 좀 구매하시는 거를 좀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벨링엄도 어택 미드로 민첩성이 올라가는 친구고, 지단도 architect로 민첩이 올라가지 않습니까? 추아메니도 마찬가지로 architect로 민첩이 올라가기 때문에 게임하시는데 여러분이 좀 불편함이 없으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씨디엠에다가는요 좀 수비 능력을 올려줄 수 있는 추아메니 오진을 배치를 시켜서 치킨 배치까지 달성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옆에다가는 이제 빠따질도 가능하면서 기본적으로 그냥 체감이 굉장히 좋고 개인기 오성인 루이스 피구로 배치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공격에 가담하는 애들 중에서 날두, 호나우두, 지단, 피구까지 총 네 명이나 양발에다가 플립플랩까지 다 활용이 가능한 그런 친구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센터백에다가는요 지금 이분이 각성이 되게 낮으시고 스킬 부스트 이런 것도 좀 낮으신 편인데, 각성이 낮다 보니까 센터백들 에이아이가 좀 약간 취약해서 heel to heel이나 이런 거에 굉장히 좀 약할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혹시나 heel to heel로 뚫린다고 하더라도 좀 따라갈 수 있는 stone skill boost에 밀리탕으로 배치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좀 피지컬이 어느 정도 돼가지고 heel to heel이랑 헤더를 어느 정도 수비를 해줄 수 있는 센츄리온 바란을 옆에다가 배치를 해놨고요. 양쪽 사이드에다가는요 테오랑 발베르데로 배치를 하면서, 원래는 이제 또 레알의 단점이라고 한다면 라이트백에 가성비가 좋으면서 성능이 잘 나오는 카드가 없었단 말이에요. 카르바할이랑 바스케스 둘 다 단점이 뭐냐면 키가 작다라는 게 단점이에요. 근데 이제 그런 부분을 어느 정도 커버를 해줄 수 있고 육각형 스탯까지 보유하고 있는 챔스 발베르데를 배치를 해놨습니다. 돈이 되시는 분이라고 한다면 발베르데 말고 저기 라리가 마르코스 요렌테로 하시는 거를 좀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의 레알 마드리드 일 조 단일팀 이렇게 구성하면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주님 감사합니다.